레이더 기지? 저인 같은데?
3층.
문 두 개 있는 거 있잖아요. 위에 유리창 있고.
안테나 있는데 말한 거야, 이거.
어, 맞아, 맞아. 거기에 누워있을 거야, 애들.
저 찝차 있는데.
어, 바퀴 터트려놔. 어차피 근데 이거.
어, 뭐야,
어,
쏜다, 쏜다, 쏜다.
뭐야, 뭐야, 뭐야. 어디 있는데?
거기. 2층 쏘잖아.
쏜다. 어, 맞았어.
어야, 씨.
오,
야, 레드 도트으로 쏘는 거 봤어? 어, 4배도 아니야, 나.
<laughs>
봤냐?
오,
그래, 우리
야, 가자.
가야 돼.
가자, 가자, 가자. 들어가자.
어디, 어디, 어디로, 어디로, 어디로.
저기, 저기, 저기 들어가.
차, 차, 차.
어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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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타. 쟤네 살리고 있으느라 정신없어.
기지로 가는 거야?
어, 내려다 줄게. 있어.
어,
W 방향, W.
있어, 아직 있어. 위에. dropship 피 없어?
어, 하나도 없어.
야, 구상 이거 먹어.
어디, 어디.
여기 방 안에.
어, 반대쪽이다.
아, 오졌다.
뛰어내릴 수도 있어, 얘네.
그러니까.
같이 올라가야 돼, 같이 올라가야 돼. 오케이.
어,
오케이. 하나 더 끌었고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 옆으로 해서 내려가.
연막 던졌다. 우리가 던진 거야?
아니야, 풀뱅이야, 풀뱅이야, 이거. 아,
화염병이네.
아포.
안 보여.
불 붙었는데? 어떻게?
뭐 어떻게.
물속으로 들어가.
잡아야 돼요? 잡아야 돼?
위에 있어, 위에 있어.
뛰어요. 올라간다, 올라간다. 한 마리 더 있나?
맞아, 잡아.
또 있어, 또 있어.
어,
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 그 바로 앞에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
어, 다 죽었다. 다 죽었다. 예. <laughs>
구상, 구상.
어, 구상 바로 파밍해, 빨리. 바로 파밍해, 여기 존나 많으니까.
아니.
막혀서 못 내려갔어.
어, 그니까 길막.